비상계엄 선포 5시간 전인 3일 오후 5시 30분 93의 육군 2기갑 여단장과 방정환 국방부 정책차장이 판교에 있는 정보사령부에 도착했습니다. 이들을 위병소에서 사무실로 안내한 사람은 롯데리아 계엄회동에 참석했던 정보사 정모대령. 두 사람은 문상호 정보사령관과 얘기를 하다 누군가와 통화를 했는데 마침 사무실에 들어갔던 정대령이 통화 내용을 들었습니다. 정대령은 이들 중 한 명이 누군가와 통화하며 본입니까? 부입니까? 라고 물었고 잠시 뒤 부 알겠습니다라고 말한 뒤 전화를 끊고는 합동수사본부란 말을 하는 걸 들었다고 경찰에서 진술했습니다. 정대령은 이 말을 듣고 계엄일 수 있겠다는 인식을 처음으로 했다고 말했습니다. 93의 이 기갑 여단장과 방정환 준장은 노상원 씨 지시로 정보사에 갔다면서도 사전에 계엄은 몰랐다고 주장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정대령의 진술이 사실이라면 두 사람